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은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해 뒤척이는 분들, 그리고 그런 부모님이나 가족의 밤을 걱정해 보신 적 있는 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밤이 되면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며 시간을 보낸 적이 있으신가요? 시계를 보면 자정이 넘어가고 새벽 두 시, 세 시가 되어도 잠은 오지 않고 내일 일정을 생각하면 불안감만 커지는 그런 밤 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이 달라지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도 명확하게 밝혀진 사실입니다. 우리 몸의 생체 리듬, 호르몬 분비, 신경계의 작동 방식이 모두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이 변화를 병처럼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탓합니다. 왜 나는 이렇게 잠을 못 잘까? 왜 새벽마다 눈이 떠질까? 혹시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대부분의 노년 불면은 병이 아니라 변화라는 사실입니다. 젊을 때와 같은 깊은 잠, 그 긴 시간 동안 깨지 않고 푹 자던 그 잠이 줄어들고 중간에 깨는 일이 늘어나는 것은 몸의 리듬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뇌 속에 있는 수면을 조절하는 부위들, 특히 시상하부와 송과체의 기능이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변화합니다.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의 분비량도 감소하고 분비되는 시간대도 조금씩 갈라집니다. 문제는 깨는 것 자체가 아니라 깬 뒤에 다시 잠드는 방법을 알지 못해 불안해지는 마음입니다. 새벽 세 시에 눈을 뜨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시계를 봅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아, 또 잠을 못 잤구나. 오늘도 망쳤어. 내일 피곤하겠지. 이렇게 계속되면 건강이 나빠지는 거 아닐까. 그 순간부터 뇌는 휴식이 아닌 각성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걱정이라는 감정은 우리 뇌의 편도체를 활성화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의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이것은 잠을 더욱 멀리 쫓아내는 생리적 반응입니다. 잠은 그렇게 멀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한 것은 예전처럼 오래 자는 잠이 아니라 지금의 몸에 맞게 잠을 맞이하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체념이 아니라 현명한 적응입니다. 예순 살의 몸에게 스무 살 때의 잠을 요구하는 것은 마치 겨울나무에게 여름의 무성한 잎을 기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계절이 바뀌면 나무의 모습도 바뀌듯이 우리 몸도 시간에 따라 다른 리듬을 갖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수면제나 술에 의존하게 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빨리 자고 싶고 이 고통을 당장 멈추고 싶기 때문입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의 고통은 경험해 본 사람만이 압니다. 그 고독함, 초조함, 무력감은 때로 견디기 힘든 수준에 이릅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면 의사는 수면제를 처방하고 약국에서는 수면 보조제를 권유합니다. 처음 며칠은 효과가 있습니다. 약을 먹으면 잠이 옵니다. 하지만 이것은 진짜 수면이 아닙니다. 하지만 수면제는 장기적으로 기억력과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약 없이는 잠들 수 없다는 불안을 키우며 밤중 낙상의 위험까지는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에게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수면제는 다음 날까지 약효가 남아 몽롱함을 유발하고 이로 인해 화장실을 가다가 넘어지는 사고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골절은 노년기에 매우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 복용 시 의존성이 생겨 약의 용량을 점점 늘려야 하고 끊으려 할 때는 금단 증상으로 더 심한 불면을 겪게 됩니다. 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엔 잠이 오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몇 시간 뒤엔 오히려 잠을 깨우고 깊은 수면을 방해합니다. 알코올은 처음에는 진정 효과를 보이지만 체내에서 분해되는 과정에서 각성 물질이 생성됩니다. 그래서 술을 마시고 자면 새벽에 깨는 일이 더 자주 발생합니다. 게다가 알코올은 렘 수면을 억제하여 꿈을 꾸는 단계의 수면을 방해하고 이는 기억 정리와 감정 조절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결국 몸은 쉬지 못한 채 더 큰 피로만 남게 됩니다. 진짜 회복은 약이나 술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잠들 준비를 할 때 시작됩니다. 우리 몸에는 이미 잠을 조절하는 놀라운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생체시계 또는 일주기 리듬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계는 빛과 어둠, 활동과 휴식, 식사와 금식의 패턴을 통해 작동합니다. 문제는 현대인의 생활이 이 자연스러운 리듬을 계속 교란시킨다는 것입니다. 인공조명, 불규칙한 생활 패턴, 스트레스, 운동 부족 등이 모두 생체 시계를 흐트러뜨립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밤이 아니라 낮부터 시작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을 밤의 문제로만 생각하지만 사실 좋은 밤잠은 아침부터 만들어집니다. 아침이나 오전 중에 햇빛을 받는 것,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것, 낮과 밤의 경계를 분명히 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생체 리듬을 다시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햇빛은 오늘 하루가 시작됐다는 신호를 주고 그 신호가 쌓여 저녁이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오게 됩니다. 아침 햇빛은 우리 눈의 망막을 통해 뇌의 시상하부에 있는 생체 시계를 재설정합니다. 이때 멜라토닌의 분비가 억제되고 약 열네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후에 다시 멜라토닌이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침 일곱 시에 햇빛을 받으면 저녁 아홉 시쯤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잠은 밤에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루 전체의 흐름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이제부터는 약 없이 잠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모두 과학적 근거가 있으며 실제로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신 것들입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실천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호흡입니다. 숨을 빠르게 쉬고 있다는 건 몸이 아직 긴장 상태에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 몸에는 자율신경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뉘는데 교감신경은 긴장과 각성을 담당하고 부교감신경은 이완과 휴식을 담당합니다. 빠르고 얕은 호흡은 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고 느리고 깊은 호흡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킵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잠시 멈췄다가 길게 내쉬는 것만으로도 신경계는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숨을 들이마시는 시간보다 내쉬는 시간을 더 길게 가져가 보세요. 예를 들어 네 박자로 들이마시고 일곱 박자로 내쉬는 방식입니다. 이것을 사칠팔 호흡법이라고도 부릅니다. 네 박자 들이마시고 일곱 박자 멈추고 여덟 박자 내쉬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호흡만으로도 몸은 이제 싸울 필요가 없다고 느끼게 됩니다. 심장박동이 느려지고 혈압이 낮아지며 근육이 이완됩니다. 두 번째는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연습입니다. 이것을 점진적 근육 이완법이라고 합니다. 침대에 누워 발부터 얼굴까지 차례로 힘을 줬다가 천천히 풀어보세요. 먼저 발가락에 힘을 주고 오 초간 유지한 후 완전히 힘을 빼봅니다. 그 다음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배, 가슴, 손, 팔, 어깨, 목, 얼굴 순서로 올라갑니다. 특히 턱과 이마, 어깨는 많은 분들이 무의식적으로 힘을 주고 있는 부위입니다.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의식 중에 턱을 악물고 이마를 찌푸리며 어깨에 힘을 줍니다. 이런 긴장은 하루 종일 지속되어 밤까지 이어지고 우리는 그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턱을 툭 풀고 이마를 부드럽게 펴는 것만으로도 긴장은 크게 줄어듭니다. 잠은 마음보다 몸이 먼저 합니다. 몸이 풀리면 잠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뇌는 몸의 상태를 끊임없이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몸이 긴장하면 뇌도 긴장하고 몸이 이완되면 뇌도 이완됩니다. 세 번째는 생각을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불을 끄면 생각이 더 많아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낮에는 바쁜 일상이 생각을 가려주지만 밤이 되어 조용해지면 억눌렸던 걱정들이 한꺼번에 떠오릅니다. 내일 병원 예약은 했나? 아들한테 전화할 일이 있었는데 저번에 그 사람한테 한 말이 실례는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이럴 때 생각을 없애려고 애쓰면 오히려 더 선명해집니다. 이것을 역설적 노력이라고 합니다. 생각하지 말아야지 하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흰 꿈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면 흰 꿈만 생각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대신 종이에 짧게 적어보세요. 문장이 완벽할 필요도 없고 해결책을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머릿속에 있는 것을 밖으로 꺼내는 것만으로도 뇌는 안정을 찾습니다. 이것을 인지적 하역이라고 합니다. 머릿속 짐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적는다는 행위 자체가 생각을 구체화하고 외부화하는 과정입니다. 한번 적어놓으면 뇌는 그것을 기억하지 않아도 된다고 판단합니다. 이건 내일 다시 생각하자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지금 이 순간은 쉬는 시간이고 걱정은 내일 아침 해도 늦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단순한 문장을 반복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만트라 또는 자기암시라고 합니다. 나는 지금 쉬고 있다. 몸이 점점 편안해진다 같은 짧은 문장을 느리게 마음속으로 반복해 보세요. 이 반복은 생각의 흐름을 끊고 뇌를 단순한 리듬으로 전환시켜 줍니다. 복잡한 생각의 회로를 단순한 한 줄의 궤도로 바꾸는 것입니다. 문장은 긍정적이고 현재형으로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나는 잠들 것이다가 아니라 나는 지금 편안하다처럼 말입니다. 미래형은 기대와 조바심을 만들지만 현재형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또한 잠들어야 한다는 표현보다는 쉬고 있다는 표현이 압박감을 덜 줍니다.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문장은 흐릿해지고 의식은 희미해지며 그 사이로 잠이 찾아옵니다. 다섯 번째는 낮잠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낮잠을 적으로 여기지만 사실 낮잠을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오후 이른 시간에 이십 분 이내로 짧게 쉬는 것은 밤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짧은 낮잠은 오후의 피로를 해소하고 각성도를 높여서 저녁까지 활기차게 보낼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면 저녁에 자연스럽게 수면 압력이 쌓여 밤에 더 잘 잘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길지 않게, 그리고 늦지 않게입니다. 삼십 분 이상 자면 깊은 수면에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 깨어날 때 몽롱함을 느끼며 밤잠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오후 세 시 이후에 낮잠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낮에 잠깐 쉬어주면 밤에 더 깊이 쉴 수 있습니다. 낮잠은 적이 아니라 적절히 활용하면 좋은 도구입니다. 여섯 번째는 눈의 긴장을 푸는 방법입니다. 눈은 뇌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눈 뒤쪽의 시신경은 뇌의 일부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눈의 긴장은 곧 뇌의 긴장이고 눈을 이완시키면 뇌도 이완됩니다. 눈을 감은 상태에서 눈동자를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 보세요. 힘을 주지 않고 아주 부드럽게 마치 풍경을 따라가듯 움직이면 됩니다. 좌우 다섯 번, 위아래로 다섯 번, 그리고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려봅니다. 이 간단한 움직임만으로도 생각이 멈추고 뇌가 이완되는 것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안구 운동을 통한 뇌파 조절 기법으로 일부 심리 치료에서도 활용되는 방법입니다. 눈동자의 움직임이 뇌의 좌우 반구를 균형 있게 활성화시키고 이것이 심리적 안정으로 이어집니다. 일곱 번째는 잠들기 전 환경을 정리하는 수면 루틴입니다. 루틴이라는 것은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행동의 연속을 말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조명을 낮추고 따뜻한 물로 발을 씻거나 담그고 스마트폰과 텔레비전을 잠시 멀리해 보세요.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뇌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제 쉴 시간이라는 신호를 받게 됩니다. 이것을 조건화라고 합니다. 파블로프의 개 실험을 기억하시나요?
종소리를 들으면 침을 흘리게 된 개처럼 우리 뇌도 특정 행동 패턴을 수면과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저녁 열 시에 조명을 어둡게 하고 따뜻한 물로 발을 씻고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고 침대에 누워 책을 몇 페이지 읽는 이런 일련의 행동들이 반복되면 뇌는 이 신호들을 수면의 전조로 인식하게 됩니다. 여덟 번째는 생활 속 방해 요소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오후 늦은 시간에 카페인, 일부 약물, 과식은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의 반감기는 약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입니다. 오후 네 시에 마신 커피는 밤 열 시에도 여전히 체내에 절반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커피뿐 아니라 차, 초콜릿, 감기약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녹차, 홍차, 콜라, 에너지 드링크 모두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일부 진통제나 감기약에도 카페인이 첨가되어 있으니 약을 드실 때는 성분표를 확인해 보세요. 저녁에는 속을 편안하게 유지해 주세요. 과식하면 소화를 위해 위장이 계속 활동하게 되고 이것이 수면을 방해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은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잠들기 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잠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이것이 모든 기법보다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꼭 자야 한다는 생각, 잠을 못 자면 큰일 난다는 마음이 오히려 잠을 밀어냅니다. 이것을 수면에 대한 과도한 집착 또는 수행불안이라고 합니다. 잠을 임무처럼 여기고 반드시 성공해야 할 과제로 만드는 순간 잠은 부담이 되고 스트레스가 됩니다. 잠이 오지 않는 날에도 괜찮다고 말해주세요. 지금은 자는 것이 아니라 쉬고 있는 시간이라고 스스로를 안심시켜 주세요. 그 순간 뇌와 몸은 긴장을 풀기 시작합니다. 잠은 억지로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기다릴수록 찾아오는 손님입니다. 손님을 초대할 수는 있지만 억지로 끌어올 수는 없습니다. 문을 열어두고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두고 그저 기다리는 것입니다. 잠들지 못해도 누워서 쉬는 것만으로도 몸은 회복됩니다. 완전한 수면만큼은 아니지만 조용히 누워 휴식하는 것도 분명한 효과가 있습니다. 심박수가 낮아지고 혈압이 안정되며 근육이 이완되고 에너지가 보존됩니다. 그러니 설령 잠이 오지 않더라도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몸은 쉬고 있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 약 없이 잠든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해내고 있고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효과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변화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 몸이 새로운 패턴을 학습하고 적응하는 데에는 최소 이 주에서 사 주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오늘부터는 잠과 싸우지 말고 몸이 잠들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만 해주세요. 여러분은 수면의 주인이 아니라 조력자입니다. 정원사가 꽃을 억지로 피울 수 없듯이 우리도 잠을 억지로 만들 수 없습니다. 하지만 좋은 흙을 주고 적절한 물을 주고 햇빛을 쬐게 하면 꽃은 자연스럽게 피어납니다. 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여러분의 밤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쩌면 내일 밤이 아니라 다음 주, 다음 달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한다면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될 것입니다. 어제 밤 꽤 잘 잤네. 요즘 잠이 좀 나아진 것 같아. 라고 말이죠. 그 순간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밤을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